자, 이제 그 수투의 마지막 단원이 이제 속도 쪽 얘기거든요. 속도 쪽 얘기인데, 잠깐 내용을 좀 볼게. 내용을 먼저 볼게. 자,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 뭐냐면은 어떤 위치가 있어요. 어떤 위치, 시간에 따른 위치. 얘를 갖다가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 속도 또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데, 거꾸로 적분하면서 거꾸로 된다는 얘기죠, 당연히. 근데 정확하게는 속도 적분하면 위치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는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정확하게는. 봅시다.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보는 건 VT 그래프인데, 물론 시간하고 위치 그래프를 봅시다. 시간에 따른 위치가 이렇게 생겼다 하면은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밖에 나올 게 없어. 접선의 기울기 바로 속도의 값이죠.
네.
네. 속도가 양수. 예. 그 다음에 뭐 속도가 음수다 라고 하면은, 속도가 음수다 라고 하면 지금 이런 상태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돼요? 위치가 점점점 작아지고 있죠. 어? 수직선 위를 움직이다 보면은 왼쪽으로 움직이겠다는 얘기지. 그래서 속도의 부호가 음수 나오고, 이거밖에 나올 게 없어. 적분 쪽에서는 이쪽이 나오질 않아요. 적분 쪽에서 나오는 문제는요, 미분 쪽에서도 같이 나오는데요. VT 그래프야. VT 그래프인데, VT 그래프 뭐 이런 식으로 나왔다 쳐보죠. 여기서는요, 속도가 양수고요, 속도가 음수인 거야. 속도가 양수, 속도가 음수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속도가 0이 되는 이 포인트가 바로 운동 방향이 바뀌는 포인트예요. 여기까지는요, 속도가 작아지고 있는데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여전히 앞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여전히 앞쪽으로 가고 있는 거야. 어? 여전히 앞쪽으로 가고 있는 건데 앞쪽으로 가는 게 좀 느리게 앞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 순간 좀 멈췄다가 이제 뒤쪽으로 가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이 넓이는 뭐냐면은, 이 넓이가 의미하는 거는 앞쪽으로 이동한 이동거리, 위치의 변화량, 이동거리. 이쪽은요, 뒤쪽으로 이동한 이동거리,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하게 되면은 앞쪽으로 얼마만큼, 처음에 위치가 이만큼이었으면 앞쪽으로 이만큼 이동했다가 여기까지 이동했다. 그러면 뒤쪽으로 이만큼 이동했다 하면은 이제 이 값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값만, 여기서 플러스 5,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있으면 플러스 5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지각 안 했는데요.
플러스 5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 그냥 단순히 적분하게 되면 걔는 뭐냐면 위치의 변화량 이렇게 되는 겁니다. 위치가 처음 위치로부터 얼마? 플러스 2만큼 변화되었다. 이렇게. 됐나요? 상황을 보면 어떻게 돼요? 오른쪽으로 5만큼 이동했다가 왼쪽으로 3만큼 이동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순수한 이동 거리는 어떻게 돼요? 5에다가 이렇게 3 더해주면 이게 이동한 거리고요. 됐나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래서 VT 그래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냥 무식하게 그냥 적분하게 되면은 그 적분값은 뭐다? 위치의 변화량이 된다. 위치의 변화량. 거리를 구하려면은 어떻게 된다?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가 돼버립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네.
어? 알고 있던 내용이지?
쌤,
알고 있는 내용이잖아, 너.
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문제 풀다가 쌤, 속도하고 거리 그래프에서 가속도를 어떻게 구해요?
미분.
아니, 그 거리가 X축이고 속도가 Y축이요.
미분.
가속도, 아, 미분이에요?
접선의 기울기. 속도의 변화량. 순간 속도의 변화량. 순간적인 변화량. 가속도. 접선의 기울기.
아,
접선의 기울기 가속도. 됐어요?
네.
끝. 그래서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 이렇게 되니까 VT 그래프에 있어서는 뭐다? 접선의 기울기가 바로 뭐다? 가속도다. 됐나요? 됐어요? 가속도가 양수. 속도가 빨라지고 있구나. 속도가 이렇게 작아지고 있는 구간에서는 가속도가 음수로 나오겠구나. 아, 속도가 작아지고 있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거지. 됐어?
쌤, 이쪽이 거리고 이쪽이 속도면은 이게 속도 축에서 이게 속도가 쌤, 그러니까 문제 풀다가 모르겠.
봅시다. 이런 상황을 봅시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VT 그래프를 반드시 그려주신 다음에 그래프를 해석하셔야 돼요. 그런데 물리시간보다는 훨씬 양반입니다. 식도 다 주어요. 자, 이렇게 시간 속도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데, 자, 얘는 t-1 마이너스 이렇게 돼. 그래서 1초일 때, 4초일 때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이렇게 운동한 속도가 이렇게 달라져요. 됐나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먼저 봅시다. 여기 1초일 때까지는 어떤 상황이에요? 이게 수직선 위를 움직인다고 하면은 0을 위해서 0에서 출발했다고 하면은 이쪽에는 앞쪽으로 출발하는 구간이에요. 앞쪽으로 가는 거예요. 됐어요? 1초일 때까지는 앞쪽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겁니다. 1초일 때까지. 됐나요? 그러다가 여기서 넓이가 시간에 따라서 넓이가 어떻게 돼요? 넓이가 어떻게 되나? 넓이가 뭐 아무튼 넓이가 여기 총 이동한 이 거리가 되겠죠? 1초일 때까지 이렇게 갔다가 1초 이후로는 어떻게 되나요? 속도가 음수로 해요. 이쪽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됐나요? 1초일 때 잠시 멈췄다가 계속 갔다가 어떻게 돼요? 4초일 때까지 계속 가다가 어떻게 돼요? 다시 4초가 지나가면 다시 이쪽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다시 이쪽으로 뿅 튀어나가는 거죠. 점점 빠르게. 됐나요? 이 상황을 해보면 어떻게 돼요? 처음에 출발했다가 1초일 때까지는 어떻게 돼요? 앞으로 가다가 그 다음에 1초, 4초까지는 뒤로 가다가 어떻게 돼요? 4초일 때는 팍 튀어나가는 이런 모습이 있죠. 됐어요? 처음에 앞으로 가려다가 뒤로 가다가 내가 뒤로 간 이유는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지. 뭐 이렇게 튀어나가는 거죠. 그 만화 알죠? 내가 뒤로 물러난 것은 추진력을 얻기 위함이다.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유명한 짤, 그죠? 나 그 만화를 다 봤어요. 어디서 나오는 건지도 알아요. 에휴. 자, 운동 방향이 두 번째 바뀐다라고 했으니까 4초일 때예요. 4초일 때에 P의 위치를 찾아봐라 하면은 위치를 찾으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0초일 때부터 4초일 때까지 그냥 적분해 주시면 돼요. 적분한 값이 뭐가 돼요? 위치의 변화량이 되는 거죠. 앞으로 얼마만큼 갔다, 뒤로 얼마만큼 갔다. 이게 뒤로 가는 건 음수가 돼가지고. 자, 그래서 0초부터 4초까지 t세제곱 마이너스 5t 더하기 4 dt
제곱.
3분의 1 t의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5 t의 제곱 플러스 4t 0초부터 4초까지 3분의 64 마이너스 4, 4, 16 40 더하기 됐나요? 됐어요? 됐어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3분의 64 빼기 24. 3분의 64, 20 더하기 3분의 4라고 해줄게요. 이렇게 대분수를 이렇게 쓰는 게 계산하기 나아요. 큰 숫자 나오는 것보다. 그치? 3분의 4 마이너스 4니까 3분의 8 되겠어요. 마이너스. 됐나요? 위치는 마이너스 3분의 8에 있어요. 처음 위치가 원점이기 때문에. 됐어요? 처음 위치가 원점이 아니고 플러스 5였다 그러면 5에서 요거 더해주시면 돼요. 이 값을. 됐나요? 이렇게 한 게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자, 그 다음에 2초일 때부터 언제까지요? 2초일 때부터 언제까지? 5초일 때까지 실제로 움직인 거리. 실제로 움직인 거리. 자, 그러면은 2초부터 4초까지 적분을 해주면 되지요. 마이너스 5t 플러스 4. 적분하면은 음수로 나오겠죠, 당연히. 그래서 자, 왼쪽으로 이동한 거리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3분의 1 t세제곱 2분의 5 t제곱. 그래서 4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4 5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숫자는 여러분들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고요. 계산해 주시면 되겠고 4초부터 5초일 때까지도 따로 적분해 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실제로 2초부터 5초일 때까지 이 넓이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됐나요? 네, 그래서 위치의 변화량을 구할 때는 단순히 그냥 적분해 주시고, 이동 거리를 구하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해줘야 된다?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가 돼버립니다. 중요한 거는 뭐야? 구간을 나눠야 된다는 점이야. 그래서 그래프를 안 그리면 안 돼요. 되셨나요? 어? 구간을 안 나누면 안 됩니다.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자, 필수지 12번이에요. <clears throat> 함정이야. 지상 10m 높이야. 자, 지상 10m 높이에서요. 어떻게 해요? 30m/s로 똑바로 위로 뿅 쐈어요. 올라가다가 쭉 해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런 상황이에요. 속도가 이렇게 주어진대요. 문제 상황은 이거고요. 자, 어떻게 되나요? VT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돼요. V, T 그래프. 그러니까 3초일 때까지는 위로 가는 거고요. 됐어요? 물건을 던져 올리면은 어떻게 되니? 최고점에서 순간적으로 속도가 0 되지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V의 방향이 바뀌지요. V의 부호가 바뀌어요. 3초일. 자, 먼저 4초가 지났을 때의 지상으로부터의 높이. 자, 그냥 지상으로부터의 높이를 구하려니까 위치의 변화량 4초일 때까지 그냥 적분해 주시면 되겠죠? 30 마이너스 10t를 어떻게 해줘라? 적분해 주시면은 어떻게 된다? 30t 0초부터 4초까지 120 80 해서 얼마? 40. 됐나요? 됐어요? 처음 높이가 지상 10m니까 40 더해주셔서 얼마? 50이라고 써주셔야 돼요. 이 40이라고 써준 거는 위치의 변화량이에요. 됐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걸 갖다 구해보시면 최고점에 도달했을 때 높이 3초일 때까지만 적분하면 되는데 굳이 여러분들 이거 적분하실 필요가 없죠. 삼각형 높이, 삼각형 넓이잖아. 적분은 4t야. 그지? 그래서 요 넓이를 구하게 되면은 45가 돼요. 그래서 처음에 어떻게 돼요? 위로 45m만큼 위로 올라갔다가 40m만큼 위로 올라갔다가 떨어져 내려오는 거죠. 됐나요? 얘가 5m만큼 여기 그래서 5m만큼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여기서부터 40m 이렇게 상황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5초 동안 실제로 움직인 거리. 자, 움직인 거리 3초일 때부터 5초일 때까지. 그런데 어떻게 되나요? 3초일 때부터 5초일 때까지 이거 적분해줘도 되지만은 이 길이가 삼각형이 두 개가 닮았는데 얼마예요? 이게 3초니까 3대 2로 닮았으니까 넓이가 3대 2 제곱해주면 9대 4로 닮았어요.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 넓이가 20이 될 거야. 그래서 45에다가 20 더해주시면 65. 됐나요? 이해가 되시겠어요? 잘 안 되면 그냥 적분하시고요. 적분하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자, 이해되세요? 자, 요 문제가 나왔을 때 지상 몇 미터 높이에서 이러면서 이제 저기 감정에 빠져가지고 답이 정말 안타깝게 틀려버리는 그런 일들이 종종 많이 벌어지니까, 자, 그 점 좀 주의해 주시고요. 자, VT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자, 9초일 때까지 운동 방향을 바꾸는 횟수. 언제? 4초일 때하고 6초일 때하고 두 번 바뀌는 거야. 속도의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됐나요? 속도가 무조건 0 됐다고 해서 바뀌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아니고 네 번만 바뀌는 거야. 여기 바뀌는 거 아니야. 어? 이쪽 가다가 앞으로 가다가 멈췄지 않았지 또 간다 하고 튀어버리는 거지. 그쵸? 멈칫했다가. 자, 방향을 바꾸는 횟수는 두 번이에요. 9에서 위치를 구해봐라. 9에서 위치를 구해봐라. 단순히 적분해 주는 건데, 실제로 적분하는 건 좀 힘들고, 이동거리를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3, 2는 여기는 넓이가 6. 오른쪽으로 6만큼 갔다가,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 2만큼 갔다가, 적분해보면 마이너스 2 나오겠죠? 그리고 3, 2, 3. 그래서 처음에 6만큼 오른쪽으로 갔다가 마이너스 2만큼 왼쪽으로 갔다가 2만큼 왼쪽으로 갔다가 3만큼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 숫자들을 더해 주시면 되겠어요. 됐나요? 그래서 얼마? 8. 8의 위치에 있습니다. 처음에 원점에 출발했으니까.
7 아니에요?
7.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당연히 얼마예요? 11만큼 움직였겠지. 됐나요?
네.
네. 이렇게 해서 내용이 끝났는데요. 자, 요 책에서 이제 빼먹은 게 하나 있어. 있어야 되는데 빼먹은 내용이 뭐가 있냐면은 이런 내용이에요. Y는 fx가 있는데, fx는 x제곱이야. X는 0 이상이고요. Gx는요, 요놈의 역함수야. 루트 x. 됐나요? 자, 이럴 때에 어떻게 따라? 0부터 1, 두 놈이 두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이런 게 흔히 나오거든요. 이 부분은 적분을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 문제예요. 자, fx는 x제곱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네. Fx 이렇게 생겼어요. 자, 루트 x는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됐어요. 자, 이 노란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역함수는 특징이 뭐냐면은 누구에 대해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따라서 지금 봐봐요. 그냥 적분한다고 하면 이거 여기 1 되는데 이 점 찾는 것도 좀 어려워요. X제곱은 루트 x 해가지고 양쪽 제곱해가지고 찾는 거 짜증나죠. 4차함수 풀어야 돼. 4차 방정식 풀어야 되니까. 근데 y는 x하고 연립해주면은 0하고 1 쉽게 나오죠. 자, 그 다음에 계산하시는 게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아래에 있는 그래프 직접 구하려고 했다가는 힘들어지는 거고요. 어떻게 하죠? 양쪽이 똑같으니까 0부터 1까지 x 빼기 아래에 있는 거 2차함수 요런 거 두 배 해주면 되겠다. 똑같은 거. 되셨나요? 됐어요? 적분하면 3분의 1 나오겠죠. 되셨나요? 어? 자, 다음에 fx가요 이렇게 생기고요. Gx는요 fx의 역함수예요. 자, 그럴 때에 fx를 0에서 1까지 하고요. 이런 거 구해봐
구해봐요.
라고 하는 게 문제라 이거야.
네.
어? 자, 세제곱 가지고 세제곱
아,
됐나요? 어? 아, 2라고 해야 되나? 자, 이게 함수가 어떻게 생겼어요? 여기가 2가 되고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fx 이렇게 생겼거든요. 맞죠? 자꾸 봐. 구간이 자, 얘 0부터 1까지 1이면은 3 나오겠네. 2부터 3까지로 합시다. 자, 그런데 자, 요거의 역함수 그려보면 역함수가 역함수 이런 식으로 생겼겠죠. 역함수가. 됐나요? 자, 어떻게 해요? GX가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뭘 구하는 거냐면은 이 빨간 부분의 넓이에다가 이 파란 부분의 넓이 더하라는 얘기예요. 됐어요?
오.
그림 안 줘요, 근데. 여러분들 그림 줘야 돼. 그림, 그래프, 여러분들이 이건 여러분들 그려야 돼. 그림 절대 안 줘, 이거. 야, 그림 주면 너희들 갖다 붙일 거 아니야, 당연히. 그치? 갖다 붙여가지고 적분하는 게 아니고 뭐야, 1 곱하기 3에서 넓이 3 끝? 이럴 거 아니야, 그림 주면은. 야, 초등학생도 해, 이거는. 초등학생도 갖다 붙여. 그죠? 맞잖아. 그죠? 내가 갖다 붙일 거야. 그림 안 준다니까. 그림 여러분들이 이것만 줘. 이 그림 여러분들이 그려놓는 거야. 그래서 이게 이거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라고. 역함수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문제가 나오거든요. 반드시 나와요. 방학기간 동안에 얘기했잖아. 나 시험에 안 나오는 건 얘기 안 한다고. 방학기간 동안에 하는 거는. 어? 시험에 안 나오는 건 얘기 안 한다고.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얘가 좀 기본 예제에 빠져 있어서 내가 이거 하는 거야. 시험에 반드시 나오니까. 그래서 이쪽 문제 역함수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계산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림 그려서 대칭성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됐나요? 됐어요? 영훈 됐어?
선생님, 저런 케이스의 경우에 첫 번째 0에서 1까지 저거에서 저런 그래프가 저 모양이 나온다면은 저 문제가 0에서 막 3으로 이렇게 나오진 않죠?
나오죠.
네,
나오죠. 네. 얘가 이제 이거 보고 나서 대칭성을 이용하는 문제다 해가지고
네,
나오는데 거기에 관련된 문제는 많이 보게 될 거야. 많이 보게 될 거야. 그림 그려놓으면 돼요. 중요한 거는. 어?
네.
그러면 2에서 29까지.
둘이 막 그냥 두 개가 내용이 막 두 개가 넓이가 겹쳐지고 막 이런 것들이 있거든. 여기서 난이도가 올라가면은 어? 그건 걱정하지 말고 마플에서 해결해 줄 거야.
만약에 fx의 적분값이 0에서 3까지로 바뀐다면은 전 gx의 적분값은 2에서 29까지 늘어나요.
적분값이 이렇게 바뀌어. 어? 바뀌니까 걱정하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얘의 적분값이 0에서 3까지 이런 식으로 되면은 0에서 2까지 이런 식으로 되면은 여기서 얘의 적분값은 2에서 뭐야 이거?
아, 네.
11.
2에서 11 이런 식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래가지고 갖다가 이 넓이 여기다가 딱 갖다 붙이게 이렇게 만들고 막 이래요. 이거 걱정하지 마. 어? 그림만 그릴 줄 알면 돼. 어?
0이요.
자, 이제 문제를 풀어봐야지, 너희들이.